프랑스의 예술가 사회보장제도는 예술가라는 직업군을 보호하고 다양한 창작활동을 장려하는 것을 궁극적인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다른 직업군과는 달리 예술가들의 노동시간과 소득은 불규칙해서 측정하기 힘들고 직업적 위험이 크다고 판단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예술가의 경우 사회보장제도에 등록조차 되지 않아 의료보험 혜택, 주택보조금 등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예술가의 집 협회를 통해 공식적으로 국민사회보장제도에 등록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앵테르미탕 제도에 등록된 예술가는 모두 이십육만 이천 명으로 그 가운데 약 십일만 명이 실제로 실업수당을 받고 있습니다. 한 해 오백칠 시간 이상 일한 예술가의 전년도 소득이 기준소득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 그 차액을 실업수당으로 지급하는데요. 실업수당을 계산하는 방법은 직업군마다 분기마다 달라지는데요. 일일 최저 삼십일 점 삼육 유로에서 최대 백삼십일 점 육일 유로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총 노동시간, 계약 건수, 계약에 명시된 구체적인 노동 명목과 조건, 작년도 총소득을 모두 고려합니다. 따라서 개인이 실제로 지급받는 금액은 모두 다릅니다. 예술가의 집협회에는 육만 백구십이 명의 예술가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협회에 가입한 예술가들은 다른 분야 노동자들에 비해 적은 사회보장세를 내는데요. 총 소득의 약 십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대부분 창작활동은 예술가의 개인 공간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예술가는 사회에서 고립되기 쉽습니다. 예술가의 집 협회는 이런 예술가들의 사회경제 공동체로서 협업과 연대의 장으로 거듭 발전하고 있습니다. 프랑스가 수세기 동안 문화예술의 중심지이자 예술가들의 메카일 수 있었던 데에는 예술가의 직업적 소명의식을 존중하는 사회적 합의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느꼈습니다.